제가 하고 있는 인식, 그러니까 그 인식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자, 두 번째 부분입니다. 수급불균형 역대 최대라는 얘기인데요. 자, 임대차법 시행되고 종부세 폭등, 대출 규제 있었고요. 전셋값 들썩거렸고요. 월세 난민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종부세 부담이 월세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얘기인데, 정부에서는 오히려 세입자에게 조세 전가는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수차례 얘기 드렸던 것처럼 내년 팔월 임대차법 시행 이 년이 시작, 시작됩니다. 끝납니다, 참. 그래서 갱신주기가 와서 전월세 급등이 불가피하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자, 일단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이 월, 전세 월세화 현상을 가속화시킬 것이다. 우리가 여러 번 이야기했었죠. 자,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 부담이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서 세금 부담을 세입자에게 전가하면서 임대료가 상승할 것이다. 네, 정부의 예상과 달리 올라갔습니다. 자, 그 결과에 따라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서울 아파트 월세 거래량이 사상 최대치입니다. 네, 종부세 부과 기준일 이후 월세는 급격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세 임대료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요, 전월세 전환율 한계 문제 때문에 팔월 달에 만기가 되면 이제 오 퍼센트 인상, 뭐 또 이 점 오 퍼센트 전환율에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요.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입주 물량이 지금, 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거기에 따라서 공급의 부재로 인한 전월세 가격 상승이 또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 월세 시장이 더욱 확대될 것이다 라는 건데요. 전세 시장에서 밀리면 이제 월세로 가야 하나? 이런 부담스러운 이야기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쭉 정리를 해봤는데 월세 어떻게 하죠? 가게 되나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지금 상황에 대해서 좀 간단히 인식을, 어, 그러니까 뭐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인식도 있겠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인식, 그러니까 그 인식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음, 음, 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자, 보세요. 작년에 임대차 입법을 칠월에, 칠월 말에 도입하면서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음,
신규 전세를 얻는 사람들이 전세 가격을 높게 주고 가야 되는 상황이 생겼고, 그리고 제가 오늘 퀴즈 낼 때도 냈어요.
그렇죠.
삼중 가격 현상.
음,
그래서 기존에 재계약하는 물건들, 대다수의 물건이죠. 재계약이 가능한 대다수의 물건은 전년 가격, 전, 이전 임대 가격에서 오 퍼센트만 올려준 가격대에 있고, 그거를 쓸 수 없는, 내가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가야 된다거나 해서 신혼부부라든가 말 그대로 신규 임대로 들어가야 되는 사람은 이거하고는 상관없이 훨씬 매물이 더 줄었고 수요는 있으니까 더 높은 가격을 주고 사야 되는 사람이 생겼고, 그 가격대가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중간에 되게 낀 애매한 가격대가 등장하기 시켰는데 뭐냐면, 이 사람들은 원래 오 퍼센트만 올려주고 살면 되는데 계속 여기에 살아야 되는 사람, 저 계속 살래요 라고 하니까 주인이 그럼 내가 와서 거주할래, 계약갱신 거절할래.
그렇죠. 음.
아, 그러면 제가 좀 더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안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럼 얼마 올려줄 건데? 제가 이 선까지는 올려드릴 수 있어요. 얼마? 그럼 육이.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중간 가격대, 그리고 같은 아파트인데 세 개의 가격대가 나타나는 이 삼중 가격 현상이라는 게 되게 오래 이슈가 됐었거든요.
음. 음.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계약갱신 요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묶으니까 가격대가 높아졌다는 거예요.
음.
전세 가격이 한 번.
음.
그러면 우리가 이 월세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걸 가격으로 형성이 되냐면, 우리가 월세 수익률을 따지면 매매 가격 기준으로 해서 월세 수익률을 따지는 게 맞죠. 십억인데 이, 이 아파트의 매매가가 십억인데 한 달에 월세가 예를 들어 이백만 원다 나온다 하면은 십억에 연간 이천사백 나오는 거니까 그거 가지고 수익률 이 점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월세 수익률 가지고 이 우리나라는 월세 가격이 산정되지 않고요. 전세 금액을 전환해서 전환율 가지고 월세 가격이 산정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세가 십억짜리인데 전세 십억을 갖다 월세로 돌리면 얼마예요?
음.
그러니까 월세라, 전세라고 하는 임대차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집이 매매가가 이십억짜리인데 전세는 십억이에요.
음.
그러면 십억 기준으로 얼마 월세 받아야 돼? 이렇게, 아, 이, 매매가 이십억 기준으로 월세 얼마 받아야 돼? 이렇게 산정하지 않고 이 집의 전세 가격 시세는 십억이니까 십억을 월세로 전환할 경우엔 보증금 일억에 나머지 구억만큼을 월세로 전환해서 전환율이 삼 퍼센트니까 삼, 구, 이십칠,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거든요.
음.
전환율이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이 퍼센트니까 얼마입니다. 이렇게 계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월세 가격이 결정되는 중요한 그 가격, 그 기, 기준이 뭐가 되냐면 전세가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다시 얘기를 돌아서 삼중 가격 현상의 기준이 뭐였어요? 전세였잖아요.
그렇죠.
그 전세 가격이 전년 이천이십 년 가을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월등히 다 올랐다고요.
음.
그래서 지금 기사에서 얘기하는 전년에 비해서 월세가 얼마 얼마다라고 하는 얘기가 결국은 따져보면 보, 보유세가 늘어나서 나는 월세를 얼마라도 받아야겠다는 니즈가 임대인들한테 생겼고, 그러면 얼마에 전환할 수 있어요를 따져볼 때 보면 전세 보증금이 지금 여기가 작년에 십억 하던 게 지금 작년에 신규로 얻을 수 있는 전세주택은 십오억 됐으니까 십오억 기준으로 전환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럼 오억에 대해서 월세 전환할 수 있는 게 생긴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금액만큼씩 또는 상황에 따라서는 그거 이상으로 올라간 거예요.
음.
그리고 또 하나의 하반기의 메타가 뭐였냐면, 뭘 건드렸냐면 전세자금 대출을 건드렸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임차인들은 아이 그걸 올려달라고 하더라도 저는 야 월세 물건 있고 십오억짜리 월 십오억짜리 전세 매물이 있고 십억에 월세 얼마짜리 반전세 매물이 있다고 할 때 뭘 선택할 거냐, 임차인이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나는 전세자금 대출을 쓸 수 있으면 그래도 월세 얻는 것보다는 십오억짜리 전세 얻는 게 나는 내가 내야 되는 이자가 줄어 적으니까 나는 그냥 십오억짜리 전세 갈래 선택할 수 있었는데, 올 하반 가을에는 뭐가 생기냐면 전세자금 대출을 취급을 안 하는, 전세자금 대출을 안 주는, 받을 수 없는 이런 상황들이 상황 상황 나오다 보니까 십오억짜리 전세자금 대출을 껴서 십오억 전세 갈 수 있는 선택할 수가 없게 된 거야.
그렇죠. 음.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십억에 월세를 무조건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임차인 입장에서도 그런 선택지들이 많이 받아들 수밖에 없었던 거지.
음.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지표로 나타나느냐? 임대차 비중 중에서 보증부 월세가 차지하는 비율이 과거에 요만큼이었다고 다 늘어난 거예요.
음.
가격도 올라가고.
음.
전세로 가고 싶어도 갈 선택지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의 상황인 거예요.
음.
지금 현재까지의 상황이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떻게 될 거냐? 내년에는 올해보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임대인들은 월세를 더 받겠다, 전세를 올려받겠다, 보유세하고 상관없이 항상 하고 싶어해요.
음.
항상 하고 싶어해. 그거는 그냥 속성이 그래.
음. 그렇죠, 그렇죠.
항상 나는 내가 뭔가 손해보는 것 같고 옆집에 비해서 너무 싸게 주고 있는 것 같고 그래.
음.
그래서 조세 전가든 뭐든 수익률을 극대화하든 이런 걸 계속 하고 싶어 하지만 항상 할 수가 없어. 근데 그 목, 하고 싶은 거를 계속 질러볼 수 있는 기회가 언제 생기느냐? 물건이 부족할 때.
음.
임대 물건이 부족할 때 없으니까 이 금액에 니, 니가 들어와서 이 동네 가서 살고 싶으면 이 돈 원하면 이거밖에 없는데 주고 살아야지 하면서 던질 수 있는 시기는 언제냐?
음. 음.
임대 매물이 부족할 때.
음.
그러면 입주할 수 있는 임대 매물이 부족한 시기는 언제냐?
음.
경험적으로 보면 신규 아파트, 그러니까 경험이 아니라 통계적으로 보면 신규 아파트의 공급이 부족할 때, 비단 그 동네뿐만 아니라 그 일대, 그 바운더리.
음. 음.
그러니까 경기도의 입주 물량이 충분하면 서울도 임대 가격은 하방 압력을 받아요.
음.
대체제 성격이 되니까. 야, 서울의 전세가 십억인데 인근에 조금 지하철 몇 개 타고 가면 되는 경기도의 신도시 아파트는 전세가 삼억밖에 안 해.
음. 그렇죠. 음.
야, 저거 가네.
음.
야, 여기 가자. 이런 선택들을 하면서 서울의 수요도 이 분담해주는 그 역할을 해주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공급 자체가 내년에 수도권 주변의 역대급으로 좀 적다. 이런 평가가 나온다고 하면 내년은 임대인들이 조세 전가를 할 수 있을 만한 판이 역대급으로 만들어지는 시기가 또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지금 누적돼서 못 올렸던 이런 물건들이 올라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지금 보인다.
음.
네, 그렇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와 이천이십이 년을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자, 그래서 다들 뭐 내년 팔월 음, 계약갱신 청구권 관련된 부분이 새 임대차법 시행 만료와 관련돼서 다들 촉각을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시장이 어느 쪽으로 갈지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